우주인도 퇴근 시간은 있으니까 잘 시간엔 칼같이 잠을 잤어요.
헐. 두근두근해서 잠이 왔을까?
냥 박사가 휴스턴에 있었으면 이렇게 물어봤을 거예요. 우주인들, 지금 잠이 오냐? 냥 박사의 왜냐? 안녕하세요, 냥 박사예요. 오늘은 이 레고를 가지고 새턴 V 로켓의 요모조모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어요.
네.
아폴로 11호는 1969년 7월 16일 오전 9시 32분 지표면을 박차고 이륙했어요.
가자!
이륙 2분 42초 후 1단 로켓은 연료를 다 소모하고 분리되지요. 그 다음 바로 꼭대기에 탈출 로켓도 분리해요. 필요가 없으니까요. 이것은 이륙 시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한 비상 탈출용인데 안전하게 이륙하면 더 이상 필요가 없어지니까 버리는 거예요. 9분 8초 뒤에는 2단 로켓도 분리.
10분도 안 지났는데 반토막이 됐네.
곧이어 3단 로켓이 점화. 발사 후 12분이 지나면 지구 궤도에 진입해요. 지구 궤도를 한 바퀴 반 정도 돌고 나서, 그러니까 발사 후 2시간 44분이 지난 시점에 3단 로켓의 두 번째 점화. 구구구구구구.
우와!
새턴 V는 지구 궤도를 벗어나는데 제일 많은 연료를 사용하게 된다냥. 초기 이륙 시 지구의 중력을 이기기 위해 어마어마한 연료가 필요해요. 그런데 연료의 중량이 늘어나면 또 그에 비례해서 에너지가 필요하고, 그러다 보니 로켓 무게의 90% 이상이 연료가 되어버린 거예요. 로켓 맨 앞부분에는 사령선과 달착륙 모듈이 들어있어요. 달로 향한 지 30분 후, 그러니까 발사 후 3시간 15분 뒤에 오잉? 갑자기 사령선이 분리되네요. 그러더니 180도 빙그르르르 돌아 다시 달착륙 모듈과 도킹해요. 왜까냥? 출발할 때는 승무원들이 타는 사령선이 비상 탈출 로켓과 함께 맨 앞에 와야 하는데, 달에 착륙할 때에는 승무원들이 착륙선으로 옮겨 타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에 미리 분리해서 도킹으로 위치를 바꿔두는 거라고 하는구냥. 지구에서 달까지는 38만 4,400km. 매우 멀구냥. 인천에서 LA까지가 약 10,000km. 비행기로 11시간 정도인데요. 그 거리의 38배나 먼 것이 달까지의 거리지요. 하지만 이 크고 아름다운 새턴 V 로켓으로는 사흘이면 된다냥.
가는 데만 사흘인 거죠?
사흘 내내 까만 우주만 보고 날아가는 거네. 어떤 기분일까?
맞아요. 이렇게 긴 사흘을 보내면 드디어 달 바로 앞까지 가게 된다냥. 발사 후 약 76시간쯤 지난 때지요. 이때 역추진으로 속도를 줄여서 달 궤도를 돌기 시작해요. 이제 달 착륙을 준비할 차례예요. 콜린스가 사령선에 남고 암스트롱과 올드린이 착륙선에 옮겨 탔어요. 발사 후 100시간이 지날 때쯤 드디어 착륙선이 사령선에서 분리되어 달 표면으로 내려가기 시작해요. 이 사진은 달로 하강하는 착륙선을 사령선 창문에서 내려다본 모습이에요. 사령선에 남아있던 마이클 콜린스가 촬영한 거지요.
멀리 지구도 보이는군요. 하강 시작 후 약 2시간 반이 지나 착륙선이 달 표면에 도착했다고 해요. 발사한 지 102시간 45분, 나흘이 조금 넘게 걸린 시간이지요.
Houston, Tranquility Base here. The Eagle has landed.
오, 이제 우주인들이 내려오는 거예요?
아니에요. 우주인도 퇴근 시간은 있으니까 잘 시간엔 칼같이 잠을 잤어요.
헐, 두근두근해서 잠이 왔을까?
그러게 말이에요. 양 박사가 휴스턴에 있었으면 이렇게 물어봤을 거예요. 우주인들 지금 잠이 오냐? 암튼 규정대로 7시간 푹 자고 출발한 지 109시간, 달에 내린 지 7시간이 지나서야 우주인들은 해치를 열고 나왔어요. 마침내 달에 첫 발을 내디딘 거지요. 인류의 위대한 도약이었다냥.
오, 멋져. 나도 저렇게 위대한 도약하고 싶다냥.
다음 편에서는 요 앞에 달려있는 달 착륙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. 인간을 달에 데려다준 새턴 V 로켓 이야기 재밌었냐?
네.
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 오늘은 슈퍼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어요.
와, 달이다. 엄청 커.
우리가 보는 달의 크기는 매일 조금씩 달라진다는 거 여러분 알고 있었나요?